서로 같다. 서로 같대.
뭐가
자, 그러면 그냥 말에서 느껴지는 그대로 어, 서로 같다. 어떨 때 같다 그랬어. 당연히 A랑 B랑 두 집합이 같다.
같다.
어떨 때 두 집합이 같다?
원소가 같을 때.
원소가 똑같다. 어? 두 집합이 갖고 있는 원소가 똑같을 때 어, 두 집합은 같다. 그렇게 얘기하고, 자, 요런 표현 조심해.
네.
자, A가 B에 포함된대.
네.
근데 어? B도 A에 포함된대. 뭔 소릴까? A가 B에 오, 오, 그치.
같다는 거예요.
A가 있고 B가 있는데 A가 B에 포함된대. 그러면 B를 이렇게 크게 그리려고 했는데 B가 다시 또 A로 포함된대. 그럼 딱 뭔 거야?
어.
요건 거야, 요거. 어?
네.
어, A, B가 같을 때. 자, 이렇단 얘기는 A랑 B가 같다. A가 B에 포함되고 거꾸로 B도 A에 포함돼. 아, 두 집합은 똑같은 얘기구나. 똑같다는 얘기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면 돼. 자, 이렇게 두 집합이 같다. 아, 두 집합의 상등. 음. 자, 거기다가 이제 부분 집합은 또 부분 집합인데 앞에 거 뭐, 뭐가 붙었어?
신부
진부분 집합. 자, 그러면 A라는 집합이 있다. 또 원소가 몇 개?
세 개.
자, 이 집합의 부분 집합을 구해라 그러면, 부분 집합을 구해라 그러면 뭐부터 구한다고?
일이 원소인 집합.
공집합.
아, 공집합.
항상 먼저 나와야지.
공집합, 공집합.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일단 부분 집합이야. 모든 집합은 공집합을 부분 집합으로 갖고 있어.
네.
자, 원소 빵 개짜리, 그치? 그 다음에 원소 한 개짜리 쭉, 쭉 구해보고, 그 다음 원소 두 개짜리, 마지막 원소 세 개짜리.
네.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이, 사.
그래서 부분집합을 모두 구했다. 자, 공집합은 무조건 부분집합. 응?
네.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일단 부분집합.
부분집.
그래서 어쨌든 부분집합을 다 구했단 말이지. 그런데 그냥 부분집합이 아니라 진부분집합이래.
신부
진부분집합. 진부분집합이라 함은 자기가 갖고 있는 부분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과 똑같은 거 빼. 얘네들이 진부분집합. 어? 얘네들이 진부분집합.
오.
그러니까 그냥 진부분집합 얘기하면 뭐만 빼면 된다고?
자기 자신.
자기 자신만 빼면 돼. 응? 그게 진부분집합이야.
쌤, 쌤, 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어. 아.
왜, 왜? 조용히 아.
아유, 창피해라. 송현이가 평상시에 때리냐?
네?
찍소리도 안 하고 그냥 막.
친한 애가 아니라서 반박을 못해요, 제가.
아. 아.
다 너무 너무
십이 페이지 십삼 번. 자, 두 집합 A, B 사이의 관계. 자, 등호 아니면 등호 짝대기니까 등호는 당연히 두 집합이 같을 때.
같다.
등호에다 짝대기 그은 건 같지?
아닐 때
아닐 때 쓰는 거겠지 뭘. 자, 일 번.
일 번
A는 원소가 이하고 삼.
이하고 삼.
그냥 써있고. 자, 그냥 이렇게 원소 직접 나열하는 방법이 무슨 법? 원소 나열법.
원소나열법.
자, 근데 B는 원소가 직접 나열되어 있지 않지?
네.
X 바.
과.
X는 누구인 거야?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원소인 집합이다.
해.
그, 그 말이지? 이렇게 표현하는 게 무슨 법?
네. 조건 언제시법.
조건제시법. 조건제시법으로 나오면 빨리 뭘로 바꿔야 되겠어?
원소나열법.
어, 원소나열법으로 바꿔야 문제 풀기가 쉽겠지?
네.
어, 그럼 빨리 풀어야지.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 그럼 이하고 삼이네.
이, 삼. 네.
둘이 어때?
같아요.
똑같네. A랑 B는 같다.
같다.
이 번 A는 일, 이, 삼, 육. 자, B 역시나 조건 제시법으로 돼 있으니까 빨리 원소 나열법으로 바꾸면 일보다 큰 육의 약수야. 그럼 일보다 큰 육의 약수니까 뭐부터야?
이,
음, 이, 삼, 육.
삼, 육.
이니까 A랑 같아 안 같아?
같지 않네요.
음, 등호에다 짝대기. 삼 번 A는 육의 배수. 그럼 육, 십이, 십팔, 이십사, 점점점 이렇게 가겠지?
팔, 이십사 점. 네.
근데 B는 아예 그냥 원소 나열법으로 써있지?
네.
어때?
같아요.
같아. A랑 B가 같다. 십사 번 두 집합 X랑 Y. 자, 근데 X랑 Y가 같을 때, 자, 일단 두 집합은 같다라고 해놨어. 같을 때 A랑 B의 값을 다시 구해라.
네.
십사 번에 일 번 X라는 집합 원소가 A랑 오, Y라는 집합 원소가 삼하고 B. 근데 두 집합은 어떻다고 지금?
아까요.
같은 상태라고. 그럼 둘이 같으려면 원소가 똑같아야 되잖아.
네.
그럼 지금 X에는 얘가 뭔지 모르겠으나 오는 보여.
네.
Y는 삼은 알겠는데 얘는 몰라. 그지?
네.
근데 둘이 원소가 어때야 돼? 그럼 A가 뭐일 수밖에 없다.
같아요. 삼,
음, B가 뭐일 수밖에 없다.
오.
그래야만 한다. 완전 뭐 이건 뭐씨 중등 문제도 아니지?
먹여주네.
초등 문제야, 초등 문제. 이 번. 에? 에이, 너무 쉬운 줄 알았더니 그래서 살짝 뭘 넣어놨어 이제?
방정식.
방정식을 넣어놨네. X가 얘고 Y가 얘인데 역시나 또 둘은 똑같은 같은 집합이어야만 한다. 그럼 X에 있는 삼, Y에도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삼이 있어야 돼.
삼.
결국 얘가 뭐여야 돼? 삼. 그럼 B가 뭐다? 사겠네. 마찬가지. Y에 구가 있어. 그럼 X에도 구가 있어야 되니까 얘가 구일 수밖에 없겠네.
A는 칠.
음, 아이고 쉽다. 삼 번 X랑 Y. 자, 이제 안 써봐도 되겠네. 삼 에이 플러스 일이 뭐여야 돼?
네. 십육.
어? 그러면 방정식 풀면 되지 그냥?
A는 오. 네.
일 차 방정식 풀면 돼. A는 오.
오.
오 비 마이너스 삼이 십이여야 되겠지?
네.
마이너스 삼 넘어가면 십오 됐고 오로 나누니까 Y, 아, B는 삼, A는 오, B는 삼.
삼.
십오 번 진부분 집합 구하래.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을 구하여라. 그러면 그냥 부분 집합 구하듯이 똑같이 하되 그냥 뭐만 빼면 돼.
자기 자신을 제외한.
그냥, 그냥 자기 자신만 빼면 돼. 어, 당장 공집합 써야지.
네.
X만 원소로 갖는 애, Y만 원소로 갖는 애, 원소 한 개짜리, 원소 두 개짜리. 근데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왜? 자기 자신은 빼야지. 지금 우리는 진부분 집합 구하고 있으니까. 이 번
오이. 공집합.
B는 원소가 일 하나만 있는 집합인 거네?
네.
어쨌든 부분집합 구해야 되겠어. 공집합은 기본인 건데 원소 한 개짜리 하려고 했더니 원소 한 개짜리 그냥 자기, 자기 자신이지?
네.
더 이상 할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냥 이게 끝이야. 자, 삼 번 C, 어, S, T, U. 자, 그냥 바로 간다. 공집합 있겠지? S만, T만, U만 갖고 있는 애들. 원소 두 개짜리 S T, S U, T U 하면 끝이지?
네.
원소 세 개짜리는 자기 자신이니까.
사 번 공집합 마이너스 일만 영만 일만. 다음 원소 두 개짜리 마이너스 일이랑 영, 마이너스 일이랑 일, 영이랑 일. 끝. 그 다음에 오 번 삼의 양의 약수. 일단 조건 제시법은 무조건 뭘로 바꿔?
조건 제시.
응? 조건 제시법으로 나오면 뭘로 바꿔? 일단 어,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야지.
원소나열법.
삼의 양의 약수니까 뭐부터?
일, 삼.
일, 그 다음에 삼 끝. 그 다음에 이제 진부분집합 구하면 공집합 일만 삼만 끝. 마찬가지 육 번 조건 제시법이니까 다시 또 원소 나열법으로.
네.
십보다 작은 소수 뭐야?
일,
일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 삼, 오, 칠.
이, 삼, 오, 칠, 끝.
끝.
자, 그럼 네 개 갖고 어휴 씨.
오, 쓸 거 너무 많네.
음, 맞네. 자, 일단 원소 빵 개짜리 공집합 있지?
네.
원소 한 개짜리 몇 개 있어? 원소 한 개짜리 몇 개?
두 개.
네 개 있겠지?
네 개.
네.
그 다음 원소 두 개짜리 이, 삼, 이, 오, 이, 칠, 삼, 오, 삼, 칠, 오, 칠. 휴. 자, 원소 세 개짜리 이, 삼, 오, 이, 삼, 칠, 이, 오, 칠. 라스트 삼, 오. 자, 이렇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구하려면은 연습해놔야 돼. 이것도 평상시에. 응? 어떤 식으로 구할 건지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구해내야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안 해보면 막상 시험 볼 때 이제 또 막 에휴, 할 말이 없다. 이런 거 갖고 막 빠뜨려갖고 틀리면 진짜 에휴, 뭘 하겠다는 얘기인 거야. 자기 자신은 빼고 이제 구했다. 후, 자, 지금 뭐 한 거라고?
부분 진부.
부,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 자, 지금 이제 진부분 집합 한 거야.
네.
직접 구해본 거야. 아이씨.
제 건 아니에요. 전 무음이에요. 확실해요.
제거 안 보여.
뭐래?
잘 보자.
뭐야? 너야 또? 아,
구, 일, 사,
자, 슬슬 어려워질 거라고. 슬슬 어려워질 거야.
네.
자, 펜 놔, 펜 놔, 펜 놔, 펜 놔, 펜 놔. 펜 놓고 여기도 안 봐. 다시 부분집합으로 돌아간다. 응?
부분집합.
다시 부분집합으로 돌아간다.
네.
요것도 다시 복, 복구해야지.
네.
복구.
어, 이거 안 구했냐 왜? 부분집합이? 자, 요게 이제 진부분집합이었던 거고, 그냥 부분집합 구한다고.
네.
일, 삼.
얘까지 구해야지. 얘도 마찬가지. 하나 추가해야지.
네.
뭐?
이, 삼, 칠.
이, 삼, 오, 칠.
자, 지금은 이제 진부분집합 아니고 그냥 다시 또 부분집합이야.
네.
네.
자, 지금 부분집합을 직접 구해야 되는 상황이 당연히 있을 거란 말이지.
네.
근데 직접 구하면 지금 이제 원소 네 개짜리도 지금 해봤잖아.
네.
많아 안 많아?
너무 많아요.
많아요.
만약에 여기서 원소가 또 하나만 더 늘어나도
오, 경우의 수가 여섯 개야.
생각도 하기 싫어, 그지?
네.
네.
만약에 원소가 여섯, 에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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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 안 풀어요, 저는.
못해 못해. 어, 그래서 그런 건 묻지도 않아. 응? 묻지도 않아. 지금처럼 맥시멈 원소 네 개짜리 정도는 직접 구하는 것까지 시킬 수는 있으나 여기서 하나만 더 늘어나도 안 해, 안 해, 안 해. 시켜도 안 해. 응? 시켜도 안 해. 응. 즉, 뭘 얘기하는 거냐면 부분집합을 직접 구하는 거는 어, 요 정도까지만 할 수 있으면 되겠다 이 얘기고, 그 이상은 시키는 사람도 민망하고 하는 사람은 안 할 거고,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뭐는 따지자. 일일이 구하는 건 됐고,
개수?
그렇지. 얘가 부분집합을 몇 개를 갖겠다 정도는 알아야 되겠다. 직접 다 구하지 뭐, 않, 않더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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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다기보다는 그러진 않더라도 몇 개가 있겠다 정도는 알아야 되겠다는 얘기야. 자, 부분집합의 개수, 어, 부분집합의 개수, 자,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의 개수. 그러면 직접 구해보지 않고 부분집합의 개수를 알 수 있다? 있으니까 묻는 거야.
네.
어?
오.
아까 원소 한 개짜리 집합 있었지. 어.
자, 얘 원소 한 개짜리 부분 집합 구했어. 뭐니?
공집합.
공집합.
일.
자기 자신. 그지?
네.
자, 지금은 진 부분 집합 아니라 그냥 부분 집합이라고.
네.
자, 그러면 자, B라는 집합은 원소가 몇 개였어?
하나.
원소가 한 개였어. 그지?
네.
원소가 한 개였어. 원소가 한 개였어. 자, 원소가 한 개였어. 부분 집합 몇 개 구해졌니?
두 개.
두 개. 그지? 두 개. 자, 얘 원소 몇 개야?
두 개.
부분 집합 몇 개 나왔어?
네 개.
네 개. 원소가 두 개였더니 부분 집합이 몇 개 구해졌어?
네 개.
네 개. 원소가 세 개였어.
네.
부분 집합 몇 개 나왔어?
일곱 개요.
여덟. 숫자는 세야지?
아, 여덟 개.
어, 숫자는 셀 수 있어야 되는데. 저 모르겠으면 이렇게 지워가면서 하나씩 세봐.
<laughs>
응?
아, 아니, 공집합을 못 봤어요.
숫자는 세야지, 숫자는.
이거. 아, 예, 실수, 실수.
실수, 실수.
Mistake, mistake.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Mistake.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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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Mistake.
실력이야, 실력이야, 실력.
아, mistake.
자, 원소가 세 개야. 응?
네.
<clears throat> 부분집합 몇 개 나왔어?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네. 어.
어?
이의 제곱이다.
어? 오? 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써. 이거 했으니까, 이거 했으니까. 원소 몇 개?
네 개.
부분집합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열여섯 개? 열여섯.
그치? 응?
네.
원소가 네 개일 때 부분집합 열 여섯 개.
여섯 개.
요딴 식으로 뭔가 확 느껴지면서, 어?
이사팔육 식, 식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자, 규칙성을 느껴야지. 규칙성을 느껴야지. 하나일 때 두 개, 두 개일 때 네 개, 세 개일 때 여덟 개, 네 개일 때 열여섯 개, 다섯 개일 때 당연히
서른두 개?
서른두 개. 원소가 여섯 개면 육십사 개, 원소가 일곱 개면 백이십팔 개, 원소가 여덟 개면 이백오십육 개, 아홉 개면 오백십이 개, 열 개면 천이십사, 열한 개면 열두 개면 어, 일일이 다 구하고 앉아있을 거냐고.
육십사 개. 백이십팔 개. 이백오십육 개. 오백이십사 개. 오백십이 개. 천이십사 개. 이천사십팔. 사천육십육.
어?
네.
어, 그래, 그래야? 그래라.
아무튼 어떻게 간다는 얘기야? 부분집합 개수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 사십팔. 아, 이의 거듭 제곱이에요?
이의 거듭 제곱이지, 그지? 이의 일 제곱이 이, 이의 이 제곱이 사, 이의 삼 제곱이 팔, 이의 사 제곱이 음, 해서 부분집합의 개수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를 무조건 거듭 제곱하면 돼.
어. 어. 네.
무엇으로?
원소 수만큼.
원소의 개수로. 어? 원소의 개수. 원소의 개수로. 얘는 누구라고?
원소의 개수.
어, 요거 원소의 개수라고.
원소 개수.
그래서 요게 바로 뭐라고? 부분집합의 개수.
개수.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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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한, 방금 한, 방금 한.
진부분 집합.
자, 진 부분집합의 개수는 그럼 어떻게 계산하는 거겠어? 바로 그렇지.
마이너스 일. 자기 자신 제외니까.
모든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그냥 하나만 빼면 되지, 무조건. 이의 n제곱에서 일 빼면 진 부분집합의 개수가 되는 거고, 여기서 끝내면 너무 아쉽잖아. 아니, 아니, 아쉬, 아쉽다기보다는 뭐 할 게 없잖아. 응?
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이 또 따라 붙는다. 하, 원소가 제일 많은 애가 아까 뭐야?
어, 저거 F요?
원소가 제일 많은 애.
어, 아니다.
아이고 씨, 질 뻔했네 씨. 어휴, 순발력과 아주 그냥 씨.
아쉽다.
자, 원소 몇 개짜리였어?
네 개짜리.
네 개짜리였어. 자, 얘의 일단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 나왔어?
열여섯 개.
부분집합의 개수는 열여섯 개. 이에 몇 제곱 했으니까?
네 제곱.
네 제곱 했으니까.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얘의 부분집합 중에서 일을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래.
없어요.
<laughs>
냉철해.
일이 왜 없었어 또 왜 쟤는.
냉, 냉철해. <laughs>
자, 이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래.
네.
얘 부분집합 중에서 이를 갖고 있는 게 몇 개냐? 이를 갖고 있는 게.
여덟 개요.
그러면 이 갖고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지, 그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네.
여덟 개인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을 때 따지려면 결론은 부분집합을 또 일일이 다 구한 다음에 이가 들어가 있는 걸 일일이 세야 되나 싶잖아. 그치?
네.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
없다.
그럴 거면 하지 마라. 어? 어떻게 여덟 개가 바로 나오냐면, 자, 총 몇 개야 얘?
이로 나와요. 열여섯 개.
열여섯 개는 이를 몇 제곱한 거야?
네 제곱.
네 제곱하는 건데 이를 포함하는 것만 골라내래. 이를 포함한 것만 골라내래. 그러면 이가 없다 쳐. 이가 없다 치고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해봐.
네.
몇 개야?
네 개. 이거 아닌데?
아이씨. 어, 여덟 개지.
여덟 개.
그치? 성현아, 어, 소리 내서 웃어도 돼. 괜찮아. 웃기면 웃어야지 어떡해. 여덟 개지, 여덟 개.
네.
일단 이가 없다 치는 거야.
네. 네.
이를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 그러면 오히려 이를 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그 여덟 개가 나왔는데 그 여덟 개에다가 이를 다시 넣어주면 되지.
네. 네.
얘네들은 말 그대로 이가 없는 상태로 구해진 거잖아.
네.
걔네들한테 이를 넣어주는 거야, 다시. 그럼 당연히 몇 개인 거야, 이를 갖고 있는 게? 여덟 개란 얘기야, 그게. 어? 이가 없다 치고 구한 다음에 당연히 얘네들은 이가 없을 거 아니야.
네.
여기다 이를 넣어주는 거지. 즉 원소가 총 몇 개였어 원래? 네 개였잖아.
네.
근데 이를 포함해야 된대. 그래서 이를 어떻게 했어? 없다 친 거야. 즉 원소를 몇 개로 취급했어? 원소가 세 개라고 생각하고 푼 거지.
음.
그지?
네. 네.
그럼 몇 개가 나와? 여덟 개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여덟 개.
아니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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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뭔 소리인지 모르겠으면 이랑
칠.
자, 이랑 삼을 포함하는 자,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래.
네.
그럼 이번에도 이랑 삼을 포함해야 된대. 이랑 삼을 포함하는 게 몇 개야 그러면? 하나,
열두 개요.
둘, 셋, 네 개지? 그치?
아, 이랑 삼을 포함.
어, 이랑 삼을 둘 다, 둘 다, 어?
아,
둘 다 동시에 포함.
둘 다요.
응? 이랑 삼을 동시에 포함하는 거 지금 몇 개 나왔어?
네. 네 개.
네 개. 어? 그럼 이 네 개는 어떻게 계산했겠냐? 원래는 원소가 총 몇 개인데?
네 개.
네 개인데 이랑 삼을